안녕하십니까? 아, 이거. 자, 안녕하십니까? 오늘 해볼 게임은 Smashy Road라고. 어휴, 내가 시작해버렸네. 잠깐만요. 일단 죽어야 되겠어요. 어여, 둥공. 이렇게 잠깐 기다려주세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제가 다 busted 잡혔습니다. 이렇게 어떻게 하냐면, 이건 자동차 게임입니다. 이렇게 지금 제가 돈이 100개 있습니다. 달러 100개 있어요. 달러가 100개 있으면 차도 한 개씩 뽑을 수 있어요. 그리고 동영상을 보면 코인 주고 일단 차를 한 개 뽑아볼 건데요. 일단 차를 뿅 뿅 뽑아주고 자, 뭐가 나올까요? 아, 에어 이건 별로 안 주세요. 자, 이런 차는 별로 안 좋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하면 자, 이렇게 Smash Road 이렇게 가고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가요. 이렇게 오 예 이렇게 해갖고 운전을 해야 돼요. 제가 운전해갖고 튀어야 돼요. 이렇게 후아 이렇게 경찰이 옵니다. 경찰이 따라옵니다. 그래서 경찰을 이렇게 하면 잡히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운전해서 경찰을 피해 다녀야 됩니다. 이런 거 싫어. 오케이. 이런 겁니다. 오케이. 자, 그럼 바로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가면 갈수록 오래 있을수록 점수가 올라간대요. 보자. 보자. 비켜, 차들. 이렇게, 오호, 조정을 하면서 쓱 이렇게 가야 됩니다. 이렇게 가다 보면 돈도 있습니다. 보이죠? 자, 가다 보면 돈도, 저는, 오, yes. 오야, 오, 예. 근데 오래 남을수록 단계가 올라집니다. 자, 오케이, 나이스. 가면 갈수록, 자, 별 2개가 됐죠? 별 올라갈수록 단계가 올라갑니다. 더 좋은, 더 차가 또, 다른 차가 또, 올 수 있고. 안녕하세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도망쳐, 도망쳐. 별 3개! 별 3개. 어쩌! 오케이, 또 진짜 보세요. 또 다른 차가 왔죠? 아, 이렇게 하면 busted! 잡혔습니다. 네. 자, 가면 갈수록 차가 더 좋은 차가 더 많이 오고 이럽니다. 자, 이렇게 다시 한번 go! Yes! 피해 다녀야 됩니다. 지하 드리프트. 안녕하세요. 잘 있으세요. 안돼, 안돼, 빨리 가야 돼, 빨리. 오케이, 잘 있으세요. 나이스. 이렇게 후후 운전해야 됩니다. 어허, 제가 옛날에 많이 해봤습니다. 그래서 잘 압니다. 잘 있으세요. 어허, 에헤헤. 클라스. 들어와봐. 아, 이렇게, 오씨. 이렇게 단계가 올라갔죠. 쓱. 이런 평지가 좋습니다. 그래야 이렇게 피하다니까 쉽죠. 오케이, 이렇게. 오, yes. 자, 오호, 예. 안 돼, 안 돼, 안 돼.
안돼, 안돼, 안돼. 아, 잡혔다. 아! 그래서 점수를, 자, 저도 이것도 미션을 해볼 건데요. 자, 점수를, 300점 내기. 아니, 250점 내기. 이렇게, 아니, 250점 내기, 200점을 내기. 그래갖고, 200점을 이렇게 가다가 슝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차가 뒤집혔어요. 그러면 잡히는 겁니다. 이렇게 잡히는 겁니다. 자, 알겠습니까? 자, 그럼 바로 시작. 자, 도전 미션 go! 200점 내기. 예. 갑시다. Let's go! 안녕하세요. 잘 있으세요. 특히 오래 사나요? 오셔. 비켜, 비켜. 어허, 비키라고. 그리고 차가 많이 부딪히면 또 터져요, 차가. 잘 있어라. 잘 있어라. 어허, yes. 자, 단계 올라갔죠? 오케이. 뛰어넘고. 다시 한번 슝. 요런데가 돈이 많습니다. 그죠? 잘 있어라. 안 돼 갈 것이다, 난. 아, busted! 안 돼! 안 돼! 나 옛날에 잘했는데. 아, 옛날에 잘했는데. 옛날에 한 600점 정도 갔어요. 근데 실력이 뚝 떨어져갖고, 어디 사막이네. 실력이 뚝 떨어졌어요. 아, 저 지운 지 한 몇 년 됐어요. 한 3년 정도 됐나? 그래갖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잡혔다. 이렇게 되면 잡히는 거예요. 아, 참. 아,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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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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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지금, 아, 진짜. 호이자! 비키세요! 비키세요! 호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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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다다, 브레이크, 드리프트. 슉, 좋아. 안녕하세요! 어허, 짜. 아, 잘 있어. 이쪽으로, 슝. 안녕하세요. 오, 야, 좋았다. 오케이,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슝. 잘 있으세요. 제 단계 올라감. 달려용, 다. 아하, 이런 데 있으면 안 된다. 아, 네. 뭐야. 안 보이니까 모르잖아! 자식이. 아, 나쁜 경찰들. 이해를 좀 해주지. 이 제작자 누구야? 제작자, 제작자 아버지 누구시노? 네. 자, 갑시다. 자, 간다. 융, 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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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어, 도도도, 더더더더더, 달립시다, 뿡, 달립시다, 뿡. 안 비켜! 오케이, 비켜주네요. 거죠. 어자, 아하, 따다따, 따다따다따, 따다따다따다. 오케이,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nice. 이 차가 왔네. 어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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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호야, nice. 이렇게, 오케이, 달리자, 달리자. 오래 사람 62점. 자, 64점. 지금 점수가 점점 올라가고 있습니다. 생존할수록. 자, 지금 별 3가 될 때 됐는데. 70점. 오케이, 오케이. 아, oh yeah, nice. 아, 비켜, 비켜. 자, nice. 어, 야, 비켜, 비켜. 안 돼. 지금 달려야 돼. 별 3개, 오케이. 별 3개. 와, 저런 차 나옵니다, 이제. 저런 차도 이제 나오고. 무섭습니다. 아이, 안 돼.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맞죠? 아, busted. 아, 별 4개. 아, busted. 아, 진짜. 몇 점 먹었지? 몇 점 하세요? 156점! 오, 250점인데? 100점만 더 갔으면 기록 깼는 건데. 이거 어려워요. 250점이 쉽지가 않아요. 근데 제가 600점이 됐죠, 옛날에. 클래스가 다르죠. 오케이, nice. 점프대. 오케이, nice. 드리프트. 슈슝, 슈슝. 비켜라! 비켜라, 이 자식들아. 호자! 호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있어. 운전을 못하시네요. 자, 달려라. 오야. 이런데. 이런데도 좋죠. 이렇게 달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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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허셔셔. 여러분, 잘하죠? 이제 잘합니다. 이제 잘합니다, 저도. 허자! 허자, 허자. 오케이, 이렇게 달려라 하니. 달려라. 나, 잠깐, 별 36점. 오, 야, 뭐야. 별 38점? 잠깐, 점점 단계가 어려워지고 있네. 무서워요. 오케이. 안 돼, 안 돼, 안 돼. 250점만 더. 아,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보세요. 야, 나 아직, 별 5개. 오, 300점! 300점. 얘 차가 터지려고 해. 차가 터지려고 해. 잠깐, 어허. 별 6개, 별 6개. 아. 잠깐, 잠깐, 잠깐. 아, 이렇게 빠지면 busted 터졌어요. 정말. 어! 아! 별 6개! 잠깐만, 잠깐만. 보셨나요? 483점! 대박이야. 제가 250점이 그걸 했잖아요. 와. 아, 진짜 대박이네요. 자, 여러분, 보셨나요? 클래스! 역시 두 배 했어요, 거의. 거의 두 배요. 아니, 두 배지, 거의. 두 배가 500점이니까 480점. 와, 거의 두 배 했어. 와, 자, 그럼, 여러분 잘 보셨나요? 이렇게, 역시 저는 상상 초월의 클래스를 보여주는 자. 여러분 역시 그럼 좋아요, 구독하기 많이 눌러주시고 Smashy Road라고 플레이스토어에 치면 나올 겁니다. 아주 재밌을 거예요. 그래서 순발력 있고 재밌는 게임입니다. 잘 다운로드해서 이 게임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많이 해주세요. 그럼 뿅!